여러분은 한 번쯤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용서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 사람의 행동은 전혀 바뀌지 않았다는 것을요. 마치 우리의 너그러운 마음을 당연하게 여기듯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모습을 보면서 허탈함을 느꼈을 거예요. 오늘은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용서는 할 수 있지만 다시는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할 사람들의 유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한층 더 건강해질 수 있는 중요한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때로는 용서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을 보호하는 일이죠. 지금부터 그 지혜로운 균형점을 함께 찾아보시죠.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사람은 어려울 때 연락을 끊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평소에는 친밀한 듯 보이지만 정작 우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슬그머니 모습을 감춥니다. 마치 친구의 우산을 들고 비를 피하다가 갑자기 비가 더 세차게 내리자 우산을 던져두고 도망가는 것과 같죠. 이런 행동의 이면에는 자신의 이익만을 계산하는 이기적인 성향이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같이 일하던 동료가 있었다고 해볼까요? 평소에는 늘 함께 점심을 먹고 퇴근길도 함께하며 돈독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회사가 어려워지고 구조조정의 소문이 돌자 갑자기 연락도 받지 않고 피하기 시작했죠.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자신에게 피해가 될 만한 상황이 예상되면 어떠한 미련도 없이 관계를 단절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사람은 속물 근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들의 가장 큰 특징은 겉모습과 사회적 지위로만 사람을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값비싼 물건의 가치만을 알아보는 감정 없는 감정평가사처럼 말이죠. 이런 사람들은 타인의 내면의 가치는 전혀 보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지인이 새로운 직장에서 일을 시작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처음에는 그럴듯한 회사와 높은 연봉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친근하게 대했죠. 하지만 회사가 어려워지고 연봉이 줄어들자 같이 어울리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일부는 이제 네가 다니는 회사가 별로라서 라는 말을 거리낌 없이 내뱉기도 했죠. 이런 사람들의 위험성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중시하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가치를 순전히 외적인 조건으로만 판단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진정한 모습은 전혀 보지 못합니다. 이런 관계는 결코 진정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없으며 언제든 더 가치 있는 대상이 나타나면 여러분을 쉽게 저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경계해야 할 사람은 결정적인 순간에 배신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평소에는 마치 자신이 여러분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 여러분이 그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할 때는 홀연히 사라지거나 심지어 등을 돌리죠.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사업가가 동업을 시작할 때의 일입니다. 처음에는 서로를 형제처럼 믿으며 시작했죠. 힘들 때마다 서로 의지하고 격려하며 사업을 키워왔습니다. 하지만 사업이 안정되고 큰 계약을 앞두게 되자 동업자는 갑자기 태도를 바꾸어 독단적인 결정을 내리고 회사의 이익을 혼자 가로챘습니다. 이런 배신은 단순히 한 번의 실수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본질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 특히 위험한 이유는 그들의 배신이 항상 여러분이 가장 취약한 순간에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약점을 잘 알고 있고 그것을 이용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할 사람은 말을 함부로 하고 뒷담화를 즐기는 사람입니다. 이들의 특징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말을 내뱉고 남의 흉을 보는 것을 즐긴다는 점입니다. 마치 날카로운 칼날처럼 그들의 말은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직장에서 한 동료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다른 팀원들의 사생활을 가십거리로 만들고 때로는 직접적인 모욕적인 발언도 서슴지 않았죠. 처음에는 단순한 농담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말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말버릇은 쉽게 고쳐지지 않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그들에게 조언을 하면 오히려 화를 내거나 자신이 피해자인 것처럼 행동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그들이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방어기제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네 가지 유형의 사람들은 분명 용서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과 다시 가까워지는 것은 매우 신중히 결정해야 할 일이죠. 때로는 용서하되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이 최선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는 소중합니다. 그것을 바꾸기 힘든 사람을 변화시키는 데 쓰기보다는 여러분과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들과 함께 보내세요. 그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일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간관계의 작은 통찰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